안녕하세요, 하림아빠입니다. 오늘 점심에 페이스북에서 재미있는 이미지를 봤어요. 피미 공식 계정이랑 제가 패친인데요. 여기에서 보니까 글 하나가 올라왔는데 fimi x8 se 이공이공 버전의 새로운 기능은? 이라는 질문과 함께 새로운 서비스를 뭐 잊지 말라 뭐 이런 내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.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, 혹시 fimi x8 에스이에 대단한 업그레이드가 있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제가 찬찬히 읽어보니까 fimi x8 에스이 투가 아닌 이공이공 버전이라고 몇 가지 사항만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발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뭐 이런저런 몇 가지 장점들이 개선되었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을 봤습니다. 도대체 이게 뭐지? 하고 검색해 봤더니 fimi x8 se 이공이공 버전이 뱅굿에 이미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뱅굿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뱅굿에 봤더니 이공이공 버전이 팔 킬로미터를 날고 삼십오 분 비행 말고 다른 내용들은 다 똑같아요. 가격도 오십이만 원 정도? 원래 육십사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십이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다라고 해서 기존 버전보다 좀 저렴한 것 같아요. 혹시 fimi x8 에스이를 아직 구입하지 않으셨는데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죠. 근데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어요. 밑에 보면 스펙을 비교했더라고요. 이천이십 버전과 이천십팔 년 버전, 이천십팔이라고 나오긴 했지만 배송이 늦어져서 이천십구 년 이월에 받았죠. 예약 판매 때 받았는데도 이천십구 년 이월에 받았거든요. 처음 발표된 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 버전이고, 뭐 이천이십 년 버전은 지금 사월이니까 뭐 올해 안에 나오긴 하겠죠. 두 버전에 대해서 비교한 내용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영어로 써 있는데 한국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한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. 크기는 똑같아요. 그런데 중량이 줄었습니다. 기체 중량이 칠백구십 그램에서 칠백육십오 그램으로 줄었어요. 한 이십오 그램 정도 줄었죠. 되게 미묘한 숫자이긴 한데 무슨 요인인지 좀 기체가 줄었습니다. 뭐 가벼운 건 좋은 거죠. 다른 스펙들은 다 똑같아요. 여기 빨간 글씨로 써있지만 보면 똑같거든요. 그런데 여기 최대 비행시간이 바람 없을 때가 삼십삼 분에서 삼십오 분으로 이 분가량 증가했습니다. 기체는 완전 똑같은 것 같아요. 단지 안에 하드웨어적인 좀 부품을 효율적인 걸로 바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이 지피에스와 글로나스 플러스 베이듀, 이걸 뭐라고 읽어야죠? 이 베이듀는 중국 위성 이름이더라고요. 그래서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을 하나 더 강화해서 좀 정밀도를 올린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얼마나 올렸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 특징이 하나 또 있고요. 조종기에서 최대 제거 거리가 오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늘었다는 것. 카메라에서 조금 차이점이 생긴 것 같아요. 화각이 칠십팔 점 팔 도에서 팔십 도로 화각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조리개는 에프 이 점 이에서 에프 이로 줄었고요. 초점 거리가 더 짧아졌어요. 그리고 센서도 커졌습니다. 이 점 삼분의 일 인치 센서에서 이 점 육분의 일 센서로 바뀌었다고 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포케이 육십 프레임이 되는 건 또 아니에요. 본인들도 FIMI X8 SE 투라고 하긴 좀 민망했는지 이공이공 버전이라고 약간의 변화만 준 것 같습니다. 메모리 카드 유형이 조금 증가했네요. 팔 기가에서 육십사 기가까지, 물론 더 큰 것도 되는 것 같은데 이백오십육 기가까지. 아마도 좀 저장 속도는 좀 개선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물론 펌웨어로도 저장 속도는 조금 개선된 것도 같은데 됐다 안 됐다 해요. 저장 속도가 저속이 가끔씩 뜹니다. 어, bitrate도 똑같아요. 충전기도 배터리도 배터리가 똑같은데 이 분을 더 나는 걸 볼 때 기체 내부에 있는 하드웨어에서 조금 효율성을 올린 것 같아요. 밑에 있는 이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공이공만 글자만 넣고 이미지는 똑같아요. 기체 모양도 똑같을 것 같습니다. 아니 블랙으로 나오든 그레이로 좀 변화를 줘도 좋았을 텐데 호환성을 노렸는지 똑같아요. 그냥 이공이공이로만 쓰고 똑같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팔 킬로미터, 숫자만 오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로 바뀌었죠. 레인 프루프 디자인은 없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위에 스펙에서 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진짜로 이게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웬만히 비 올 때는 안 날리는 게 좋죠. 근데 어찌됐든 팔 킬로미터 삼십오 분 레인 프루프 이 내용들이 좀 추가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FIMI 홈페이지에는 업그레이드된 내용이 없어요. 그냥, 예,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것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코덱이 바뀌었다는 내용이 추가되었네요. 그리고 에이치디알 비디오 기능이 들어갔다. 이전에는 에이치디알 기능에 대한 설명은 없었어요. 네, 이 기능이 추가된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화질 개선이나 저장 방식에 대해서 조금 개선을 했던 것 같아요. 팔 킬로미터를 날아가고 디자인은 동일하고요. 이게 아이패드 미니입니다. 전 처-, 제일 처음에 아이패드 되는 줄 알고 대박이다 하고 샀거든요. 아이패드 미니예요. 그래서 로켓, 서클, spiral, 드론이 이 네 개는 다 돼요. 기존 거랑 동일합니다. 이것도 그대로 되겠죠. 뭐 업그레이드 됐다는 얘기가 없으니까 뭐 똑같겠죠. 뭐 waypoint도 다 되죠. 그런데 이 파노라마 출시된 지 일 년이 넘었는데도 파노라마는 안 됩니다. 이 파노라마는 아직도 안 돼요. 언제 해줄지 안 해주려나 봐요. 새로운 또 버전업을 하면서. 그리고 타임랩스 뭐 이런 건 다 똑같죠. 라이트 샷 기능은 좀 추가된 것 같아요. 원래보다 조금 밝아 좋아졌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에스엘 모드는 똑같은데 삼십오 분으로 이 분 늘었다 하는 내용만 있고요. 음, 정밀 착륙은 뭐, 어, 펌웨어를 통하여서 정밀 착륙에 대해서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이미지가 처음에 되게 논란이 됐었죠. 앞에 회피 기능이 있는 거 아니냐, 여기 앞뒤에 무슨 센서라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사람들을 현혹했지만 아니었죠. 그래가지고 이 이미지는 뺀 것 같아요. 앱은 뭐 동일한 것 같은데요. 아 근데 라이브 스트리밍이 된다는 것 같아요. 좀 펌웨어로 기존 피미도 되면 좋겠네요. 잘 쓰지 않을 기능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라이브 스트리밍이 된다니까 좀 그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정밀 착륙도를 높였다. 삼십 미터까지 정밀 착륙 센서가 볼 수 있다고 나온 것 같아요. 지피에스 없이. 뭐 이건 잘 쓰지 않는 기능이긴 한데 뭐 나와주면 좋겠죠. 포케이 육십 프레임만 됐어도 인정해 줄 텐데 차이가 없는 거 보면 미묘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튼 오늘은 피미 드론의 이공이공 버전이 나온다고 해서 스펙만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 실제로 나와봐야 알겠지만 미묘한 차이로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피미 드론을 아직 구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뭐 이공이공 버전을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기존에 계신 분들은 굳이 이공이공 버전으로 넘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드론 시장이 침체되어 있는데 새로운 피미 드론이 나오는 줄 알고 기대했었는데 그 스펙이 별 차이가 없는 걸 보고 조금 아쉬웠던 그런 발표였습니다. 벚꽃이 많이 난대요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각자 자리에서 즐거운 드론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.